네, 인사이트TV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은 저에게 많은 힘을 줍니다. 네, 제가 기사 하나 준비했는데요. 제목은 이렇습니다. 삼성전자 로봇 상용화 본격 추진, 이런 제목이고요. 로봇 티에프 일 년 만에 정식 사업팀 승격 땡땡땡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로봇 관련한 태스크포스죠. 티에프팀. 이게 원래 그 삼성전자 소비자 가전 부문 산하에 있던 거였는데 요거를 일 년 만에 정식 로봇 사업팀으로 승격을 시켰다, 뭐 그 얘기입니다. 이거는 뭘 의미하는 거겠어요? 당연히 이제 로봇 사업을 정식으로 하겠다 이런 뜻이겠죠. 예, 그런 내용입니다. 제가 좀 저 개인적으로 굉장히 반가운 소식인데 조금 아쉬운 거는 조금 늦은 감이 없지 않아 있다. 좀 진작에 빨리 했어야 되는데 그게 좀 아쉬운데 어쨌든 자, 그래서 기사 내용을 정리하면은요, 핵심은 이거예요. 아까 얘기했던 로봇 사업팀을 정식으로 출범시켰다. 그래서 이것을 통해서 가정용 로봇입니다. 가정용 로봇 상용화 추진에 들어갔다. 특히 저는 이 부분이 좀 기대가 되는데요. 특히 스마트폰 그리고 생활가전, 뭐 냉장고라든가 이런 생활가전과 연결을 해갖고 사용할 수 있는 가정용 로봇 출시에 박차를 가할 것이다. 예. 포인트는 가정용 로봇이다. 예. 산업용 로봇이 아니고 가정에서 쓰이는 가정용 로봇에 집중이 될 것이다. 그래서 실제로 이천십구 년도 씨이에스에서요, 그 삼성봇 케어라는 가정용 로봇을 삼성이 어, 선보인 적이 있었습니다. 이거는 뭐 정식 제품으로 출시한 건 아니었고 그냥 우리가 이런 거 만들고 있다 소개하는 정도였는데, 요거는 그 돌봄 로봇, 그래서 뭐 혈압을 잰다든가 심박수를 측정하고 호흡, 수면 상태를 측정하고 건강 이상 점검을 하고 약 먹는 거 복약이죠. 복약에 대해서 관리, 이런, 그래서 헬스케어 건강 관리와 관련된 그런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가정용 로봇 삼성봇 케어, 요거를 발표를 한 적이 있었어요. 그 이천십구 년도에. 그래서 요것도 예, 고령화 추세를 생각해 본다면 예, 뭐 이런 게 나와줘야죠, 당연히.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도 씨이에스에서 삼성전자가 또 이번에는 삼성봇 핸디라는 이름으로 또 가정용 로봇을 선보인 적이 있었습니다. 요거는 그 가사 도우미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뭐 식기 세척기 안에다가 그 접시를 집어넣고 뭐 식기 세척기를 돌린다든가, 아니면 뭐 빨래나 빨래 이런 거를 집어가지고 세탁기 안에다 넣고 돌린다든가 이런 거. 그래서 요거는 이제 집안일을 돕는 가정용 로봇이다. 그래서 발표를 했습니다. 선을 보였고요. 그래서 요게 이제 그 로봇 사업팀이 이번에 정식으로 출범을 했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이런 가정용 로봇이 출시가 본물을 이루겠죠, 조만간에. 그래서 참고로 일본에는요, 요게 좀 한 가지 아쉬운데 빨래를 직접 개는, 빨래를 개는 로봇이 있어요. 예, 제가 사진은 준비 못했는데, 아, 그런 것도 삼성이 좀 만들면은, 이 특히 일 인 가구 많잖아요. 요즘 일 인 가구 대세죠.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고 불티나게 팔릴 것이다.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이외에도 삼성전자는요, 음식 서빙을 돕는 삼성봇 서빙, 그죠? 서빙용 로봇. 실제로도 로봇이 서빙을 보는 그런 식당이 지금 많이 생겼어요. 이미 많이 생겼고, 뭐 티비 씨에프에도 지금 광고에도 나오고 있잖아요. 그 다음에 호텔이나 이런데 그 프론트에서 고객을 응대하는 그런 로봇인 삼성봇 가이드 이런 거를 실제 개발 중에 있다고 합니다. 예, 그래서 서비스용 로봇이라고 봐야겠죠. 이런 거는 서비스용 로봇. 그래서 가정용 로봇과 서비스용 로봇에 좀 집중을 하고 있다, 삼성전자가. 예, 그래서 저는 이걸 보면서요, 아, 일본의 소프트뱅크 로보틱스라는 그 소프트뱅크의 자회사인데요, 여기가 좀 떠올랐습니다. 여기는 일찍이 뭐 몇 년 전부터 이미 로봇 사업에 집중을 해가지고 전 세계 칠십 개국에서요 이만 오천 대 이상의 서비스 로봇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호텔이나 모텔, 뭐 식당 이런 데 이미 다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어, 요거는 뭐 워낙 유명하죠. 예, 동글동글 귀엽게 생긴 뭐죠, 이름이 페퍼. 페퍼. 물론 요 페퍼가 판매량이 이 처음 출시했을 때에 비하면은 조금 좀 시들해지긴 했다고 하네요. 제가 조사를 해보니까 시들해지긴 했는데, 그래도 하여튼 어, 이 삼성전자가 일본 소프트뱅크 로보틱스를 좀 많이 벤치마킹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개인적으로 벤치마킹을 해가지고 가정용 로봇과 서비스 로봇 시장, 저는 개인적으로 저 개인적으로는 사-, 그 산업용 로봇도 물론 뭐 시장이 크고 수요가 뭐 많긴 하겠지만, 그거보다는 조금 더 장기적으로 본다면은요, 저는 가정용 로봇과 서비스용 로봇이 더 전망이 밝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보는 사람이기 때문에, 예, 삼성전자가 그 이쪽으로 좀 그 전략을 잡은 게 좀 개인적으로 반갑다, 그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다, 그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자, 이번에는 그 로봇 시장, 일단 시장이 중요하겠죠. 시장, 시장이 좀 비전이 있어야겠죠. 당연히 그 사업을 하려면. 그래서 로봇 시장에 대해서 간략하게 좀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그 산업용 로봇 이런 거는 제가 제외시켰습니다. 제외시켰고 개인 서비스용 로봇 시장 규모에 대해서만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 개인 서비스용 로봇, 이거는 물론 그 가정용 로봇도 이 카테고리 안에 들어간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구체적으로 개인 서비스용 로봇이 뭐냐, 교육을 보조한다든가 정서 안정, 뭐, 어, 일 인 가구가 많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그 환자라든가 독거노인분들 외롭잖아요, 정신적으로. 그래서 그분들의 안정감을 좀 느낄 수 있는데 도움을 주는 그런 뭐 로봇, 예를 들면 반려 로봇이라든가 이런 게 다 개인 서비스용 로봇에 포함되는구나 보시면 되고, 청소, 그 다음에 가사를 지원하는 뭐, 그 다음에 오락과 관련된 그런 로봇을 그냥 통칭해서 개인 서비스용 로봇이라고 부르는데요. 이 시장의 규모가 어느 정도 되냐? 자, 국제 로봇 연맹의 조사에 따르면은요, 이천십구 년도에 요 시장 규모가 한 사십육억 달러, 원화로 환산하면 약 오조 이천억 규모 정도 됐는데, 올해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백십오억 달러, 이 몇 배죠? 약, 아, 두 배가 조금 넘는 규모, 즉 원화로 환산하면 약 십삼조 원 규모로 연 평균 약 삼십육 퍼센트 성장이 예상이 된다고 국제 로봇 연맹에서 그런 자료가 있길래 제가 요걸 좀 참조를 했고요. 그 다음에 두 배가 좀 넘죠? 예, 두 배가 넘고, 그 다음에 전망이 어떠냐? 전망이야 당연히 좋죠. 전망. 그래서 특히 자, 로봇 시대 앞당긴 코로나 팬데믹이라고 소제목을 달아봤는데요. 그렇죠? 코로나 그 팬데믹 때문에 비대면화, 무인화의 속도가 어마어마하게 빨라졌다. 당연히 로봇 시대도 앞당겨졌다. 그래서 코로나십구에 대응하는 과정에서 로봇, 인공지능, 에이아이죠 등에 관한 거대한 수요를 확인, 수요가 확인이 되었고, 이제는 사람과 로봇, 여기서 말하는 로봇은 물론 어떤 하드웨어적인 로봇도 물론 포함되지만 인터넷 소프트웨어 로봇도 포함이 됐다. 프로그램 형태의 그런 로봇도 포함됐는데 사람과 로봇이 만나는 일이 잦아졌다. 그죠? 이미 스마트폰 안에도 소프트웨어 형태의 로봇이 들어가 있죠, 지금. 예, 그래서 자, 이런 거는 이제 제가 이건 어디서 따온 거냐면 미래학자 제이슨 센코라고 프레스티지 이코노믹스 회장이에요. 이분이 인터뷰한 거를 좀 일부를 제가 발췌해 왔는데, 그래서 전망이야 당연히 로봇 시대가 더 앞당겨지고 무인화도 더 앞당겨지고 거기에 중심엔 코로나 팬데믹이 있기 때문에 전망은 당연히 밝다. 그죠? 중장기적으로 보면 밝을 수밖에 없죠. 그래서 시장 규모와 로봇 시장 전체에 대한 전망을 좀 알아봤고요.
이번에는 글로벌 로봇 시장 성장 추이를 좀 보면은요. 요거는 현대차 아시죠? 우리나라 현대차 그룹에서 발표한 자료인데요. 제가 그걸 좀 참고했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이천이십 년이거든요. 코로나 터졌던 이때 일단 그 로봇 글로벌이에요. 글로벌. 글로벌 로봇 전체 시장, 전체 로봇 시장은 이천이십 년도에 약 사백사십억 달러 정도 됐습니다. 여기에는 이제 서비스 로봇, 물류 로봇, 제조용, 제조 로봇, 즉 이건 이제 주로 그 공장에서 사용하는 그런 산업용 로봇이 되겠죠. 이거를 다 합친 거예요. 그게 사백사십억 달러 정도 됐었고, 그 중에서도 서비스 로봇, 삼성전자와 관련이 깊은 서비스 로봇이 약 백이십억 달러 정도 됐습니다. 그러던 것이 이천이십오 년이 되면 오 년 후네요. 물론 이건 전망치인데 전체가 천칠백칠십억 달러로 증가를 하고, 이 중에 서비스용 로봇, 서비스 로봇이 팔백억 달러, 전체 로봇에서 약 사십육 퍼센트를 차지하게 된다. 그죠? 이렇게 지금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약 팔백억 달러. 그래서 연평균 성장률이요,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까지 오 년 동안에 삼십이 퍼센트로 뛰었다. 근데 그 전에 연평균 성장률, 즉 이천십칠 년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보면은 이때는 연평균 성장률이 이십이 퍼센트 정도였는데 앞으로는 이게 더 가속도가 붙어서 삼십이 퍼센트에 달할 전망이다. 이런 지금 전망치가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끝으로 국제 로봇협회에서도 또 자료가 나와 있는데요. 글로벌 이번에는 가정용 로봇이에요. 좀 더 구체적으로 글로벌 가정용 로봇 시장은 어떠냐? 이천이십 년도에 사십육억 달러였는데 이천이십일 년도에 육십오억 달러로 늘어났죠. 그리고 올해는 구십칠억 달러를 전망하고 있다. 예, 그래서 이것도 계속 증가 추세에 있다. 그래서 자, 이제 결론적으로 보면, 예, 삼성이 뭐 로봇 사업팀을 정식으로 그 출범을 시켜갖고 이제 뛰어드는데 전망 자체는 밝습니다. 지금까지 뭐 대략 살펴봤지만 밝은데, 문제는 이 좀 매출을 뭔가 좀 눈에 보이는 그런 매출을 내기까지는 시간이 좀 필요하다. 일, 이 년 만에 뭐 매출을 많이 나올 것 같지는 않다. 하지만 최소 오 년, 십 년, 십 년 그 후를 본다면 로봇 사업은 뛰어들기는 잘한 것 같다. 예, 서두에 말씀드렸지만 좀 늦은 감이 없지 않아 있지만, 그래서 그거를 아무튼 그래서 오늘 그 이 로봇 삼성봇 관련된 영상은 일단 여기서 마치고요. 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